잠깐! 보체티 패밀리의 보스 써니보이 생일. 써니보이 생일. 오늘은 써니보이 생일.
축하해 생일 팔십팔 년생. 나 칠십칠 년생인데.
어, 팔팔칠칠.
축하해 생일 서른세 살. 나 마흔네 살인데.
아,
어, 삼삼사사.
축하한다.
칠십칠 년생에서 치치?
이런 배꼽도둑! 야, 넌데!
고마워요.
생일 축하.
자, 오늘 우리 김지온 배우의 생일이라서 저희가 아주 자그마하게 잠깐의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어때요, 기분? 어때요, 기분?
아, 꽃냄새 하나도 안 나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좋아하니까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아, 네. 감사합니다.
생일날 공연하는 게 진짜 행복한 거.